둥이들 안녕. <laughs> 시작하기 전에 해명부터 해야겠어. 그간 우리의 대화를 잘 듣지 못했던 둥이들 같은 경우는 내가 결혼한 줄 알더라고. 아직 나 미혼이야. 남자친구를 잘 만나고 있다는 뜻이야. 아직 나 미혼이야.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호텔 컨텐츠를 가지고 왔는데, 그동안 부산 외국어대학교 그리고 한서대학교 등등 호텔리어로 강연을 부탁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다녀왔었는데, 정작 그 기간 동안 내가 내 유튜브에는 영상을 안 올리고 있었더라고. 그리고 우리 둥이들이 나한테 많이 물어봤었거든. 그런 둥이의 궁금증을 좀 해결해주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자. 내가 하는 모든 얘기들은 내 채널이니까 <laughs> 내 기준이고 나의 주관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내 말을 무조건 들으라는 게 아니라 우리 둥이들의 생각에 나의 의견을 조금 종합해서 다양하고 좀 넓은 시각으로 보일 수 있었으면 좋겠어. 내가 어떤 강연을 하든 가장 먼저 하는 1번 얘기는 이거거든. 호텔리어라는 직업을 잘 알고 있느냐. 보통 호텔리어라고 생각을 하면 프론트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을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잖아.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걸 우리 둥이들은 나랑 많이 얘기를 했으니까 알고 있겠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호텔이 돌아가기 위해서 그야말로 뒤에서건 앞에서건 일을 하는 모든 사람들을 통칭하는 단어가 호텔리어야. 내가 호텔에서 일을 하고 싶어. 근데 어떤 부서에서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를 조금 더 자세히 생각해 보면 뾰족하게 내 꿈을 그릴 수가 있을 것 같고, 그걸 하기 위해 가장 좋은 거는 요즘에 브이로그 진짜 다양하게 많더라고. 내 거 예전 영상을 참고해도 좋고, 그리고 아직은 막연하더라도 일을 하고 싶어하는 호텔의 채용 사이트에 가서 직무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는지, 어떻게 description이 되어 있는지를 한번 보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 우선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걸로 하자. 아직 그게 안 돼 있다면 다시 가서 보고 좀 정의를 내리고 오면 될 것 같아. 첫 번째로 외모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보자. 예뻐야 된다고 생각하지. 외모가 화려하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친구들도 많을 것 같아. 내가 했던 직업들을 생각해보면 예쁜 외모가 장점이 될 법한 일들을 했잖아. 승무원, 호텔리어, 지금 하고 있는 방송일도 그렇고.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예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호감 가는 인상이 중요한 거야. 다가가기가 어렵지가 않고 말 걸기가 어렵지 않은 그런 인상에 뭔가 이 사람이 얘기를 하면 다 그냥 좋게 들려. 그런 사람 있잖아. 좋아 보이는 사람. 그런 호감 가는 인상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 승무원 준비할 때 내 주변 사람들이 시술 같은 걸 되게 많이 했어. 승무원 같은 경우 이렇게 쪽지는 머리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마 필러를 되게 많이 하더라고. 내가 면접을 볼 때 조금 더 자신감 있게 임할 수 있다라면 좋은데 대부분은 하기 전이 낫더라고, 나는. 왜냐면 사람 얼굴에 그 조화로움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움이 있잖아.
뭔가 저 사람은 외모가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자연스럽지가 않게 느껴지는 사람들이 있잖아. 이물감이 있고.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서비스직 할 때 가장 마이너스가 되는 요인인 것 같아. 입장 바꿔서 내가 뭐 기내에 있다거나 호텔에 서비스를 받으러 갔어. 이 사람은 예쁘니까 나한테 잘해줄 거야 라는 생각은 하지 않잖아. 인상이 좋아 보이고 왠지 나한테 친절하게 대해줄 것 같은 그런 사람을 좀 원하지 않아? 그런 거거든. 이 호감 가는 인상이라는 게 되게 막연하잖아. 그걸 좀 한 4가지 정도로 추려볼게. 우선 첫 번째는 웃는 얼굴, 굉장히 중요하겠지. 그리고 음성, 말씨, 자세. 굉장히 쉬운 것 같지. 근데 생각보다 내 걸로 만드는 게 쉽지가 않거든. 요거 한번 내가 좀 자세히 얘기해줄게. 미소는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데, 나를 보면 알겠지만 나는 입을 흔히 말하는 찢고 있는다고 하지. 하루 종일 찢고 있을 수 있거든. 근데 이게 처음부터 그랬던 게 아니야. 나도 예전에는 약간 우울해 보인다? 일이 있어 보인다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어. 내가 한번 가만히 있어 볼게. 입꼬리가 올라가 있는 편은 아니야. 살짝 비대칭도 있어. 그치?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입을 크게 찢을 수 있을까를 고민을 했던 것 같거든. 펜을 물고 이렇게 있기도 했었고, 이 위쪽에 볼 근육이 중요하대. 이렇게. 여기를 단련시키는 연습도 맨날 했었어. 아무튼 별의 별거를 다 했어. 근데 가장 좋은 건 뭐였냐면, 뭐가 됐든 간에 나는 그냥 웃는 사람이다라는 거를 애초에 디폴트 값으로 넣어두면 웃게 되더라고. 와, 이게 훈련이구나 라고 느낀 게, 나는 내가 웃는 줄 모르는데 사람들이 표정이 되게 좋다는 얘기를 해줄 때가 있어. 입꼬리를 올리면서 입을 크게 벌리면서 리딩을 하는 게 이제 습관이 된 거야. 원래대로라면 정부가 코로나19 사태로부터 완전한 일상회복을 맞아 다음 달을 여행 가는 달로 지정하는 등 이런 식으로 읽었을 거야. 이제는 정부가 코로나19 사태로부터 완전한 일상회복을 맞아 다음 달을 여행 가는 달로 지정하는 등 입을 계속 벌리게끔 내 스스로 트레이닝을 한 거지. 입꼬리 시술을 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았는데, 그렇게 인조적인 것보다는 나만의 트레이닝 방법을 찾아서 매일매일 조금씩 훈련을 해서 습관처럼 가져가면 장기적으로도 굉장히 좋아. 난 이제 어디 가서 인상 좋다는 말은 무조건 듣는 것 같아. 무튼 그게 우리 둥이들의 큰 무기이자 장점이 될 수 있거든. 꼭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 그리고 두 번째는 목소리, 음성인데 예를 한번 들어볼게. 체크인을 하러 갔어. 네, 안녕하세요. 체크인 해드릴까요? 이런 직원이 있고, 두 번째 직원은 네, 고객님 안녕하세요. 체크인 하시겠어요? 어느 쪽이 더 신뢰가 가? 당연히 후자잖아. 서비스직을 할 때 무작정 친절하기 위해서 높이 내는 목소리는 상대방이 듣기에도 목이 아파. 그렇게 친절하게 느껴지지도 않아. 목소리가 애초에 낮은 친구들은 굳이 높게 낼 필요가 없고, 그 목소리 톤 안에서 좀 친절해 보이는 말씨를 조금 곁들여주면 될 것 같고, 약간 아성이 있는 친구들은 끝을 흔히들 말하는 어른 목소리, 약간의 동굴 목소리처럼 둥글게 다듬어주는 과정이 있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 내가 얼마 전에 되게 꿀팁이라고 생각하는 쇼츠 영상을 하나 봤는데 배우 이청아 씨가 되게 목소리가 저음이잖아. 그분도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나라는 단어를 얘기해보라고 했대. 나, 나. 나라는 단어를 얘기할 때 보통 나한테 편한 목소리 톤이 나온대. 둥이들도 그 나라는 단어를 한번 뱉어보고 나한테 편한 게 뭔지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어. 말투도 굉장히 중요한데 나도 대학교 때 생각해보면 말도 되게 빨랐고 말 끝도 분명하지가 않았어. 좋은 말씨에도 많은 기준이 있겠지만 우선은 말끝이 명료해야 돼. 잘 들려야겠지. 발음이 명확해야겠고 친절해야겠지. 뭔가 가르치는 느낌이 든다거나 상대방을 무시하는 듯한 느낌이 든다거나 하는 말투는 서비스업에서 좋지 않겠지. 뭐 입사 면접을 볼 때 면접관은 내가 하는 말투를 듣고 아, 이 사람이 이렇게 손님을 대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잖아. 면접을 볼 때도 면접관이라는 생각을 하기보다는 손님이 나한테 와서 궁금한 점을 묻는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대답을 하면 조금 더 친절하게 대답을 할 수가 있을 거야. 최대한 말을 또박또박하게도 해보고 말을 조금 천천히도 해보고, 그리고 내가 평소에 쓰는 단어가 면접이나 서비스업을 할 때도 적절할지에 대해서 한번 평소에 체크를 해보면 좋을 거야. 평소에 사람을 처음 만나는 자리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게 좀 전체적인 모습이잖아. 바른 자세도 되게 큰 부분을 차지한단 말이야. 턱 살짝 당기고 이 쇄골을 넓게 펴준다는 느낌으로 등이 곧게 빳빳이 서게 해주는 게 굉장히 좋고, 이게 프론트에 있을 때도 손님이 나를 보고 있을 때 이렇게 하고 있는 것보다 이렇게 어깨를 쫙 펴고 있는 게 좋겠고, 면접 볼 때도 마찬가지겠지. 단순히 바른 자세가 중요해, 음성이 중요해 하나하나 낱개로 보기보다는 네 가지가 전반적으로 합쳐져서 바르고 호감 가는 인상을 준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 이게 한 번에는 안 돼. 계속 생각을 해두고 내가 자세 고쳐 앉아야지. 아, 내가 조금 더 친절하게 말해야지. 스스로 좀 점검을 해야 되겠지. 두 번째로는 학력에 대해서도 되게 많이 물어봐. 나는 프론트 출신이니까 프론트를 기준으로 얘기를 하자면 전문학사 이상이고 전공은 무관이야. 나는 그거에 대해서 그 두 가지 함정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 첫 번째, 아, 전공이 무관이긴 하지만 나는 호텔 일이 하고 싶으니까 호텔 전공으로 갈 거야. 혹은 아, 전문학사 이상이면 전문학사면 되겠네. 지금 현재만을 생각을 하는 결정보다는 조금 더 멀리까지 바라보는 결정을 내렸으면 좋겠어. 왜냐면 나도 내가 방송 일을 하고 있을지 몰랐고, 이거는 정말 내가 인생 선배로서 얘기를 하는 거야. 살짝 꼰대스러울 수 있지만 이거는 누가 나한테 해줬으면 정말 좋은 얘기였을 것 같아. 사람 일은 진짜 모르는 거야. 호텔 일이 나한테 안 맞을 가능성도 굉장히 크고 갑자기 그 일이 싫어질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지금 당장을 위한 결정보다는 추후에 변동될 가능성까지 생각을 해서 최대한 좋은 대학을 가고, 그리고 전공 같은 경우도 무관이잖아. 포괄적으로 넓게 생각을 해서 경영학, 언어 이런 거 되게 많잖아. 전공이 좀 세분화되고 세분화될수록 직업에 대한 전문성은 높아질 수 있지만 분야를 바꿔서 이직하거나 할 때 그게 좀 나한테 어려운 부분이 될 수가 있거든. 어차피 호텔 가면은 다 가르쳐주니까 1, 2년 그거 별거 아니야. 지금 당장 급할 거 없고 여유롭게 생각을 하고 결정을 했으면 좋겠어. 그럼 실질적인 준비를 조금 얘기를 해볼까? 나는 굉장히 감동을 받았던 게 중학생, 고등학생 둥이들이 막 나한테 물어봐. 이때 지금 뭘 하면 좋은가? 야, 나는 그때 진짜 놀기 바빴거든? 우선 학생 때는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내신 공부 열심히 해. 다른 거 크게 생각하지 않아도 돼. 근데 굳이 굳이 내가 무언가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동아리 활동하면서 좀 공동체 생활이라고 하지. 그런 거를 많이 겪어보고 여력이 된다면 외국어 공부를 미리 시작하는 것도 좋겠지. 대학생 때가 굉장히 중요한데 대외 활동 같은 거 많이 해서 나만의 에피소드를 많이 쌓는 거를 정말 추천해. 실제로 면접을 가면 신입으로서 할 수 있는 얘기는 많지가 않아. 여기저기의 경험을 끌어와서 내가 이 회사에 적합한 사람이다. 내가 서비스직에 적합하고 이 공동 문화에 적합한 사람이다라는 걸 어필을 해야 되는데 아르바이트의 에피소드가 있으면 좋겠지만 그게 없을 때 나의 그런 면을 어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거는 또 대외 활동이거든. 한편으로는 그런 다양한 걸 겪어보면서 내가 어떤 업무에 적합할까 라는 거를 조금 더 잘 알 수가 있거든. 외국어 능력 키워두자. 외국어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도 좋지만 실질적으로 내가 업무에 투입됐을 때 말은 할 줄 알아야 되잖아. 회화적인 부분도 미리미리 챙겨두면 나중에 정말 좋을 거야. 혹은 다른 분야에서 일을 하고 있다가 이제 호텔에 일을 하고 싶은 분들도 있겠지. 다른 일을 하다가 왜 호텔로 오고 싶은지에 대한 나만의 스토리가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서비스 분야에서 경험이 있으면 좀 좋겠지. 갑자기 체육 분야, 과학 분야에 있다가 서비스직이 하고 싶대. 면접관 입장에서도 궁금할 수 있잖아. 그걸 좀 잘 풀어서 재미있는 나만의 스토리로 얘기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한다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외국어 능력은 무조건 플러스겠지. 나도 지난 5년간의 호텔 생활을 돌이켜보면 하루하루 긴장을 안 한 날이 없었던 것 같아. 어떤 일이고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상황에서 내가 좀 이성적으로 판단을 내려서 처리를 하려면 내가 늘 긴장을 하고 있는 게 맞다고 생각했거든. 어떻게 보면 사람을 대하는 일이 되게 쉽지만 가장 어렵기도 하잖아. 직업의식이 없다면 하기 어려운 그런 분야 중에 하나지 않을까 싶어. 높지 않은 연봉도 한 몫을 하는 것 같아. 그리고 개인적으로 퇴사를 하고 느낀 건 호텔에서의 모든 경험들이 나한테 큰 도움이 되더라고. 그렇게 많은 사람을 만났던 거, 다양한 사람을 만나고 응대했던 거, 다양한 업무를 경험할 수 있었던 거, 이 모든 게 트레이닝이 됐구나라고 생각도 하고, 그리고 실제로 호텔에서 근무를 했다라는 이력이 다른 분야로 이직을 할 때도 되게 흥미로운 이력 중에 하나고, 기본적인 서비스 마인드라던가 사람을 대하는 그런 피플 스킬 같은 거는 어떤 분야에서건 나의 강점이 될 수가 있거든.
해보고 안 해본 사람의 차이가 되게 크더라고. 지금 당장으로서의 호텔리어, 프론트데스크 직원으로서의 일도 너무나 좋지만 나중에 내가 다른 분야로 이직할 때도 분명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좀 알려주고 싶어. 둥이들 오늘 호텔리어 영상 어떻게 봤어? 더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고 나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 좋은 하루 보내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안녕!